형은 무표정으로 했으면 돼.
무표정, 무표정.
노래만 한번 틀어줘요. 노래만 한번 틀어줘. 예슬아, 어떻게 한번 꿈을 펼쳐라.
이거 그냥 틀면 되는 건가 이거를 바로? 네, 갑니다.
아, 귀여울 것 같아.
우리도 넣어줘요.
빨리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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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너. 내겐 너밖에 안 들려 너. 내 맘엔 너밖에 안 살아. 그래서 너 없이 못 살아. Baby girl, you're the only one for me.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너. 내겐 너밖에 안 들려 너. 내 맘엔 너밖에 안 살아. 그래서 너 없이 못 살아. Baby girl, you're the only one for me.
생가입 부탁드립니다.
정말 너뿐이야.
자, 박수 홍여사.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
오만 원에 춤춘 거로 됐네요.
오만 중간에.
오만 원에 같이 춤춘 것처럼.
이거는 나 줘야 돼.
근데 누- 어, 누구셔 이거?
몰라, 요람님 그냥 말없이 오만 원을 주셨어.
그냥 말없이 오만 원을 감사합니다.
역시.
어머니 눈에 뭐 들어갔다는데?
어머니 눈에 보면 아, 왜 그래?
제가 아는 여사님 중에 최고였대.